어서 와, 친구야. 오늘 작업을 나가기 전에 시 한 수 읽고 가야지. 하루 한 편의 시를 읊는 것은 내 영혼의 빈자리를 찾는 것이고, 가림막을 걷어내는 것이고, 도달할 길을 준비하는 것이고,
안녕하세요. 일요일 아침 신영우의 첼리스트 송영훈입니다. 누군가가 혹은 무언가가 소중히 여겨지면 그것이 곁에 없을 때 더욱 절실히 깨닫게 되곤 합니다.
내 영혼의 또 다른 장서를 잇는 것이겠지.
늘 함께 있던 사람이 자리를 비울 때, 늘 사용하던 물건이 잠시
한 편의 시가 그냥 쓰여진 것이 아니기에 글쓴이의 삶을, 시인의 안목을 헤아리는 것은 나의 또 다른 행복감의 산실.
우리는 그 존재의 가치를 새삼 깨닫게 되죠. 당연했던 일상의 많은 부분을 잃어버렸던 그 시간에 우리는 그동안 당연했던 것들의 소중함을
그야말로 삶이 스승을 만나는 공부가 되는 것이기에 한 편의 시는 시인의 눈물일 수도 비애일 수도
수 있었습니다. 어느 때보다 힘들었던 한 해를 지내고 또 견뎌온 그동안 정말 애쓰셨습니다. 다가오는 새해에는 당연한 그 소중한 일상의 행복들이 다시 찾아와 주길 간절히 소망해봅니다.
미쳐서 쓴 자존감일 수도 행복감일 수도 있겠지. 시로서 보내온 이 사랑의 언어가 나의 삶을 진지하게 하니
2020년의 마지막 일요일에 첫 곡 보내드리죠.
그것이 하루 한 편의 시를 읊는 나의 변이야. 제163회 2020년 12월 27일 일요일. 3. 이해인. 내 몸속에 길을 낸 혈관 속에 사랑은 살아서 콸콸 흐르고 있다. 내 허전한 머리를 덮은 머리카락처럼 죽음도 검게 일어나 나와 함께 매일을 빗질하고 있다. 깎아도 또 생기는 단단한 껍질, 남모르게 자라나는 나의 손톱처럼 보이지 않는 신앙도 보이지 않게 크고 있다. 살아있는 세포마다 살아있는 사랑, 살아있는 슬픔을 아무도 셀 수가 없다. 산다는 것은 흐르면서 죽는 것, 보이지 않게 조금씩 흔들리면서 성숙하는 아픔이다.
친구야, 오늘도 열심히 한번 서로 해보자고. 하여간 귀중한 시간을 나와 함께 이렇게 해주는 친구한테 늘 고마워. 내일도 또 좋은 글로 다시 만나도록 하자고. 안녕!